인터넷으로 싱싱한 생화를 구매할 수 있다고요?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줄 겸 인터넷으로 예쁜 생화와 부자재를 주문해봤습니다. 4.15 인터넷 꽃도매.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꽃 도매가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상단에 공지사항이 적혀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정말 다양한 꽃 종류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꽃 도매 시장을 직접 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당일 판매하는 꽃을 클릭하면 해당 판매하는 꽃 사진과 동영상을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실물꽃을 볼 수 있어서 꽃의 색감이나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길이감과 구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홈페이지 상단에는 꽃 종류별, 판매하는 물품별로 따로 분류되어 있어서 원하는 꽃을 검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생화 이외에도 조화, 원예 부자재 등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어서 사이트에서 한꺼번에 필요한 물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마다 상품 설명이 꼼꼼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택배, 고속버스 화물, 항공용달로 전국 배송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생화와 부자재를 구입해 보았습니다. 구입한 생화는 약간 축축한 감이 있는 신문지에 돌돌 말려서 들어 있었어요. 꼼꼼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생화가 정말 싱싱했습니다. 주황, 연한 핑크, 라넌큘러스. 색감이 정말 예쁘고 싱싱하죠? 집안에 두면 재물운을 가져다 준다는 해바라기는 현관 앞에 두려고 구입했습니다. 현관을 오고 갈 때 예쁜 해바라기가 맞이해주니 정말 기분 좋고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연한 주황장미, 흔하지 않은 색감의 장미라서 구입했는데요. 은은한 색감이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스타치스와 노란색 타라장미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장미도 다양한 색감과 종류로 구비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더라고요. 이건 레드 카네이션.
연핑크 콜림비아 카네이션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생화와 함께 구입한 부자재입니다. 가위, 가시 제거기, 포장지와 리본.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주문한 예쁜 생화의 싱싱함 보세요. 이렇게 예쁘고 싱싱한 생화를 예쁜 꽃병에 꽂아두고 보기만 해도 힐링되더라고요. 예쁜 생화를 편리하게 대량 구매할 수 있는 4115 인터넷 꽃 도매 사이트 꼭 이용해 보시고 힐링하세요.